최소 경운 농기계입니다. 해에서는 이렇게 줄을 당겨서 하는 방식인데, 보시면 이런 전동 공구의 동력만으로도 조금만
아, 저게 그 용량마다 좀 달라가지고 한 여기 이 랑 정도는 다.
그래서 이렇게 최소 경운 농기계고요. 슬로란 농기계고요.
안녕하십니까, 트랙터슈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자, 특이한 기계를 하나 가져왔는데, 자, 이거 보면은 이렇게 생긴 그냥 소형 기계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드릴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자, 드릴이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여기에 이제 기어 박스처럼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로타리 발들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방식의 기계고요.
오늘의 드릴 만드는 공구는 맨 처음 어디서 만들었는지 알아?
어디요?
마키다.
어, 알았어요.
마키다 애들이 만들었지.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지금 여기서 이제 서서 여기서 이 요 레버를 누르면 여기 보이는 이 드릴에 있는 이 버튼이 눌리면서 서서 조그만 이제 소형 로타리를 구동할 수 있게 지금 개조를 다시 조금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와이어나 이런 게 다 파손이 돼 버렸고, 그리고 원래 기존에 달리던 게 지금 뭐가 좀 이상해져 가지고 개조를 하러 잠깐 갖고 왔습니다. 자, 한번 개조를 깔끔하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뭐 대략적으로 개조를 했는데 사실 여기 있는 부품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clears throat> 좀 엉성해요, 많이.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누르면 자, 되긴 되는데 하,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사실. 여기 그냥 버려지는 부품들 갖다가 어떻게 어떻게 개조를 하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데 뭐 방법은 지금 현재 없으니까 일단 요렇게 쓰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개조한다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게. 예. 그래도 일단 한번 써보라고 하고, 자, 잘 되면, 잘 안 되면 그때 다시 좀 더 개조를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트랙터를 찍을 만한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제가 다음에 와서 지금 이제 들어와 있는 게 괜찮은 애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 보면은 사십오 마력짜리 하나 들어와 있고, 저번에 사십삼 마력짜리, 예, 그거는 지금 정-, 정비까지 다 이제 완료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간이 좀 남으면 그때 와서 한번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제 어제 개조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예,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원래 요거 같은 경우는 그 트랙터처럼 이제 큰 거는 아니지만 그 여기는 이제 약간 특이하게 이제 이랑을 고정을 시켜 놓고 이랑을 다시 이제 만들거나 하지 않아요. 계속 이 이랑대로 해서 이 위에서만 계속 작물을 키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굳이 트랙터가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저렴하고 간단한 이제 장비로도 예, 농사가 가능한 장점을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어제 그 개조한 요, 요게 오늘 그 발표 자료에서 좀 잘 사용되기를 예, 희망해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트랙터 검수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